수술을 앞두고 계신데 아직도 약을 먹고 있다고요? 그렇다면 안녕하십니까? 리팅성형외과 수석원장 박현준입니다. 오늘은 수술을 고민하시거나 혹은 수술 예정이신 분들 중에서 기저질환이 있거나 혹은 약을 복용 중이신 분들이 약 복용을 어떻게 하실지에 대해서 궁금해하시는 점이 많아서 영상을 준비해봤습니다. 리프팅 수술은 그 수술의 종류가 어떤 것이든 간에 직접 칼을 대고 들어가게 됩니다. 바깥으로 크게 절개선을 넣는 리프팅들의 경우는 그 규모가 매우 크기 때문에 혈액순환을 개선시키거나 혹은 혈액이 잘 응고되지 않도록 하는 약은 무조건 끊어주시는 게 반드시 필요한 일이기는 합니다. 아주 대표적인 게 아스피린이라는 약이죠. 특히나 고령의 환자분들한테는 아스피린 계열의 약들을 치료 목적 이외에도 여러 가지 합병증의 예방 목적으로 처방하는 경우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복용하고 계시는 약 중에 혈액순환을 촉진시키거나 혹은 혈액의 지혈작용을 방해할 수 있는 약들이 포함되어 있는지에 대해서 분명히 알고 계셔야 되고, 약의 종류에 따라서 약 사 일에서 일주일 정도 중단 기간이 대부분 다른 경우가 많습니다. 그 약들을 실제로 중단할 수 있는지 없는지의 여부는 수술하는 저희 성형외과 의사들이 아니라 그 약을 처방해 주시는 선생님들의 의견이 꼭 필요하다는 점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고지혈증 약에는 리프팅 수술과 크게 관련이 있는 약물이 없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하지만 드물지 않게 혈액의 응고작용을 방해하는 그런 약제들이 포함된 경우가 있어서 고지혈증 약만 복용하시는 것이 정답입니다. 수술이라는 거는 혈압이 아주 높은 상태에서는 출혈의 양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진행이 조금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고혈압 약 중에서도 혈압을 낮춰주는 용도로 처방된 약물 같은 경우는 수술 당일 아침까지도 정상적으로 복용을 하시는 게 맞고, 다만 수술 당일날 아침 혈압약을 복용하시기 위해서 따로 식사를 하신다거나 많은 양의 물과 드시는 거는 금지해야 되는 거고, 약을 드실 때는 정말 소량으로 약을 삼키실 수 있을 정도만의 물과 함께 드시는 게 가장 바람직합니다. 이 당뇨약에는 혈액이 끈적끈적해지는 걸 근본적으로 해결하기 위한 약물과 합병증들을 예방하기 위해서 오히려 혈액의 응고를 방지하는 약물을 같이 또 처방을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습니다. 혈액의 응고를 방해하는 약들은 끊어주시는 게 맞고, 혈당 자체를 떨어뜨리기 위해서 복용하는 당뇨약 같은 경우는 전날까지는 정상적으로 복용을 하시되 수술 당일날 아침부터는 중단을 하시는 것이 좋고, 수술이 끝난 다음에는 정상적으로 복용을 하시는 것이 맞습니다. 좀 더 자세하게 설명을 드리면, 혈당이라는 걸 떨어뜨리는 약을 복용을 하면서 식사를 하시지 않게 되면 혈당이 지나치게 떨어지면서 저혈당 상태에 빠질 수가 있습니다. 수술 후에는 혈당을 정상 수치로 유지해 주셔야만 다른 부작용 없이 빠르게 잘 회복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가장 흔히 복용하시는 건강보조식품들은 홍삼, 오메가쓰리, 비타민 제품들, 한약류, 이러한 건강보조식품들은 대부분 간과 콩팥을 통해서 대사가 이루어지게 됩니다. 하지만 수술 후에는 간과 콩팥의 기능이 우리 몸의 회복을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하는데, 건강보조식품을 먹었을 때에는 정상적인 회복과 힐링이 방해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종류의 건강보조식품이든 간에 최소한 일주일 혹은 그 이상의 기간 동안에는 복용을 중단하여 주시는 게 수술의 결과에는 가장 좋습니다. 오늘은 수술 전 약물 복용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수술 전 약물의 복용은 수술을 하는 의사보다는 그 약을 처방하시는 선생님들의 의견이 제일로 중요하다. 아, 이것이 첫 번째 원칙이고, 두 번째, 어떤 수술을 어떤 원장님한테 받느냐에 따라서 약물의 복용 여부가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그 수술을 진행하시는 원장님과의 소통이 두 번째로 중요하다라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리면서 오늘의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리팅성형외과 박현준 원장이었습니다.